육식은 마음을 탁하게 한다. 질문. 선생님께서는 될 수 있으면 육식을 하지 말라고 하시는데 그 이유가 궁금합니다. 육식은 원래 마음을 탁하게 하는 음식입니다. 고기를 먹으면 마음을 깨끗하게 유지하기 힘들고 채소를 먹어야만 맑은 정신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귀천을 막론하고 마음이 탁하면 성공할 수 없습니다. 마음이 탁한 사람에게 옳은 처신을 기대하는 것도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육식도 절제하여 소식하면 마음을 깨끗이 유지할 수 있으며 채소라 할지라도 많이 먹어서 자신의 양을 넘으면 육식을 적게 먹는 것만 못합니다. 음식 절제가 쉽진 않지만 못할 일도 없습니다. 절제를 마음 먹는 순간부터 그 사람의 마음은 깨끗해집니다. 질문. 나이가 들수록 힘이 없어집니다. 그런데 고기를 먹으면 힘이 좀 나는 것 같습니다. 늙은 사람에게도 육식이 해가 됩니까? 한참 자라는 어린 나무는 자연의 하찮은 비료로 길러도 그 강함이 없어지지 않지만 늙은 나무는 그 몸이 스스로 썩어서 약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를 유지하려면 사람의 분뇨 등을 비료로 줍니다. 분뇨를 늙은 나무에 주면 싱싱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처럼 늙은 사람에게는 약간의 육식이 도움을 줍니다. 나이를 많이 먹으면 몸이 쇠약해지기 때문에 육식을 해도 큰 죄를 짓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절제를 잃으면 명을 재촉함을 명심해야 합니다. 젊어서부터 육식을 많이 하면 노년을 겪지도 못하고 죽습니다. 다음은 위 주제에 대한 에이아이의 답변입니다. 먼저 엠에스의 코파일럿의 답변입니다. 육식이 마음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연구가 많이 진행되어 왔습니다. 육식은 소화기관에 부담을 주어 소화불량을 일으키고 기름기가 많은 육류일수록 소화장애를 일으키며 몸의 악취와 고약한 방귀 냄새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육식은 대사증후군, 당뇨병, 고혈압, 심혈관 질환, 암 등의 질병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늙은 사람에게는 약간의 육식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이를 많이 먹으면 몸이 쇠약해지기 때문에 육식을 해도 큰 죄를 짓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절제를 잃으면 명을 재촉함을 명심해야 합니다. 젊어서부터 육식을 많이 하면 노년을 겪지도 못하고 죽습니다. 다음은 챗지피티의 의견입니다. 선생님의 의견은 개인적인 신념과 관점에 기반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양한 문화와 종교, 철학적 전통에서는 음식에 대한 태도가 다르기 때문에 이에 따라 음식의 효과에 대한 견해도 다릅니다. 일부 문화나 종교에서는 채식주의를 중시하고 다른 곳에서는 육식을 권장하기도 합니다. 육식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다양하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일부 연구는 적절한 양의 고기 섭취가 영양 소화 및 흡수에 도움이 되고 특히 철, 단백질, 비타민 비십이 등의 영양소를 충분히 공급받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제시하고 있습니다. 물론 과도한 육식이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채식이나 균형 잡힌 식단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견해도 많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올바른 영양소 섭취가 더욱 중요해집니다. 노화로 인한 근육 감소, 뼈 건강 등을 고려하여 적절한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각자의 건강 상태와 식습관에 따라 적절한 조언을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는 다양한 음식을 적절히 섭취하고 식사의 양과 빈도를 조절하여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네이버의 클로바엑스의 의견입니다. 음식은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는 데 없어서는 안 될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음식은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하여 체력을 유지하고 뇌를 활성화시켜 생각하고 판단하는 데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음식은 우리의 삶에 큰 즐거움을 줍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음식은 금은보화보다 소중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음식을 먹을 때는 적절한 양과 종류를 선택하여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음식을 먹을 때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먹어야합니다. 음식을 만드는 데에는 많은 노력과 시간이 필요하며 우리가 먹는 음식은 많은 사람들의 땀과 노력이 담긴 결과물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음식을 소중히 여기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